2022년 3월 9일 수요일 천안광성교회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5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족하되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을 천지에 있는 이름 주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33절까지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음행이나 온갖 더러운 행위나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여러분의 입에 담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이 성도에게 합당합니다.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여러분은 이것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음행하는 자나 행실이 더러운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는 우상숭배자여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몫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헛된 말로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이런 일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과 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의 열매는 모든 선과 의와 진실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십시오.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그들이 몰래 하는 일들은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빛이 폭로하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드러나는 것은 다 빛입니다. 그러므로 잠자는 사람아 일어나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일어서라. 그리스도께서 너를 환히 비추어 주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살피십시오. 지혜롭지 못한 사람처럼 살지 말고 지혜로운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세월을 아끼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시오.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방탕이 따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여러분의 가슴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하십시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아내된 이 여러분, 남편에게 하기를 주님께 하듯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심과 같이 남편은 아내의 머리가 됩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는 몸의 구주이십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듯이 아내도 모든 일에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남편이 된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주심 같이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교회를 물로 씻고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여서 거룩하게 하시려는 것이며 티나 주름이나 또 그와 같은 것들이 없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를 자기 앞에 내세우시려는 것이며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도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곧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육신을 미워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자기 육신을 먹여 살리고 돌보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그렇게 하시듯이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큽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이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각각 자기 아내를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중하십시오. 아멘. 예수를 생각하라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부부관계에 대해 말씀할 때 많이 사용하죠. 특히 결혼 예식을 드릴 때 사용하는 대표적인 본문 말씀이기도 합니다. 본문 22절과 25절 그리고 33절 말씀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자, 이 말씀들은 요즘 날에는 참 인기 없는 말씀입니다. 일단 주께 하듯 상대에게 복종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상대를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사랑하는 이도 드뭅니다. 특히 주께 복종하듯 하라라는 말씀은 오늘날 양성평등 사회에서 쉽게 외면될 수밖에 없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5장과 그리고 내일 살펴볼 6장은 그리스도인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하게 살기를 원하시죠. 그 마음을 깨달은 바울은 우리가 선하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인간관계론의 핵심은 부부가 서로 존경하라거나 복종하라거나 목숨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성도의 인간관계 핵심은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문 32절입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이 교회라고 번역한 헬라어 에클레시아는 무리, 모임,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즉 바울은 성도의 인간관계란 결국 예수님과 성도들의 관계에서 파생된 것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나도 남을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존대하셨듯이 우리도 남을 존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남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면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기셨듯이 나도 남을 섬기며 사는 겁니다. 결국 결혼을 했든 하지 않았든, 형제가 있든 없든, 자녀가 있든 없든, 종이든 상전이든 성도의 행동 원리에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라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각각 남편과 아내가 묵상해야 할 것은 내가 어떻게 해야 남편을 존중하고 복종할까, 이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목숨을 바쳐 아내를 사랑할까, 이것 또한 아닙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것이 행동의 기준입니다. 이 행동 원리를 뒤로 한 채 표면적 문자에만 함몰되면 이상한 행동거지가 나오게 됩니다. 남편은 아무 근거도 없이 내 말에 복종하라라고 아내를 다그칠 겁니다. 아내 또한 아무 근거 없이 목숨을 바쳐서 사랑해도 모자랄 판국에 왜 그렇게 하냐고 비난할 겁니다. 즉, 이 말씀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 성경의 말씀은 결국 서로를 비난하기 위한 도구가 될 뿐입니다. 오늘의 이 긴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로 압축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우리가 먼저 묵상해야 할 것은 말씀의 적용 여부가 아닙니다. 표면적 말씀의 행위에 주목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그것부터 깨달아야 합니다. 여기서 모든 성도의 중요한 과제가 나옵니다. 바로 큐티입니다. 큐티는 정말 단순하게 말해서 자신의 상상력을 사용하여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좀 더 신학적인 용어를 쓴다면 lectio divina, 즉 거룩한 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문적으로 본다면 큐티와 lectio divina는 차이가 있지만 본질상 같은 선상에 둘 수 있습니다. 성경의 상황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예수님을 보는 것이죠. 이것은 특히 사복음서를 읽을 때 아주 유용합니다. 혈루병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기 위해 사투를 벌였던 것처럼 내가 그 여인이 되어 말씀의 상황 속으로 들어가 보는 겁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가 바로 나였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며 그려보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과 대면할 때 우리는 나를 향해 말씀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생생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큐티입니다.
죄를 짓고 이제 처형당하기 직전인 여인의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하십니다. 내가 그 여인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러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하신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만큼 확실한 포용, 확실한 용서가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렇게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묵상하는 사람은 오늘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용서와 사랑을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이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까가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예수님은 어떻게 행동하셨을까? 그것을 더 많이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합니다. 남편에게 복종하거나 아내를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대하셨는가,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이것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내 마음과 의지에서 비롯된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말씀을 싸움의 도구로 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묵상하지 않고 말씀의 겉면만 떼어와서 자신의 주장의 논거로 삼고 있기 때문이죠. 성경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러니 너도 그렇게 행동해야 한다는 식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이렇게 한 사람들이 바리새인입니다. 말씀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왜 당신은 그렇게 행동하십니까? 말씀에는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적혀 있는데 왜 당신은 안식일에 사람을 고쳐줍니까? 바리새인들은 그런 식으로 적혀 있는 말씀만 가지고 예수님을 트집잡기 일쑤였습니다. 이와 똑같이 행동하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성경에 적혀 있는데 왜 당신은 그렇게 하지 않아? 라며 말씀을 정죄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죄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 곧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알고 계셨고 그것을 온몸으로 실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말씀의 겉면이 아니라 성경의 전체를 통하여 계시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합니다. 그분을 깊이 만나면 만날수록, 그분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착한 길, 선한 길, 의로운 길을 가게 됩니다.
지금 우리처럼 성경 완본을 각자가 보게 된 것은 불과 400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도 처음 성경이 번역되었을 때는 거의 쪽복음서에 불과했습니다. 그나마 당시에는 문맹도 많아서 성경이 있어도 읽지 못하는 이들 또한 많았습니다. 하지만 성경 완본이 없었을 때 기독교 역사에는 성자가 더 많았습니다. 성경이 고작 쪽복음서로 들어왔을 때 믿음이 순결한 이들이 더 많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믿음의 선조들은 먼저 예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더 깊이 묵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정죄의 도구, 판단의 도구로 사용할 만큼 성경 말씀을 많이 알지 못했습니다. 아마 지금 웬만한 평신도의 성경 지식이라면 15세기 이전에 웬만한 사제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만큼의 능력이 과연 지금의 성도들에게 있을까요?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깊은 묵상이 훨씬 중요합니다. 내가 설령 예수님의 말씀을 단 한 줄만 알고 있더라도 그 한 줄의 말씀을 삶의 나침반으로 삼아 굳건히 지킨 자들은 정녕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위대한 성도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경건의 겉모양은 있어도 경건의 능력이 없는 이유는 우리가 말씀 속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 속에 감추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여기서 생각하다라고 번역한 헬라어 카타노에오는 이해하다, 관찰하다, 식별하다라는 뜻입니다. 말씀 속에 당신을 나타내시고 지금까지 전해주고 계신 주님을 관찰해야 합니다. 성경 전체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역과 마음을 찾아내서 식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그분의 마음과 뜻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이 말씀의 겉면에 함몰되어 말씀을 정죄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서로 복종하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서하는 바른 그리스도인이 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순례의 절기 사순절 일곱째 날입니다. 전통적으로 사순절기는 예수님의 생애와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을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이해하십시오. 우리는 무엇을 하기 위하여 부름받은 자들이 아니라 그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거룩한 성도, 주님의 지체인 교회의 일원이 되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없는 복종, 예수님이 없는 사랑, 예수님이 없는 용서는 결국 무너져버릴 모래성을 쌓는 부질없는 행동에 불과합니다. 말씀의 겉면이 아닌 그 속에 감추어진 예수를 발견함으로 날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예수님을 담지 않은 채 우리는 그저 겉으로만 성도로 살려 했습니다. 말씀 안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마음은 모른 채 말씀을 정죄와 판단의 도구로만 삼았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모른 채 사용하는 말씀은 분열의 도구가 될 뿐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성경의 이야기가 바로 나를 향한 말씀임을 깊이 새기며 살겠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20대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어느 쪽이 당선이 되든 앞으로 이 나라에 닥쳐올 분열과 혼란이 참으로 걱정이 됩니다. 주님, 이 나라에 가득한 악한 마귀의 영으로 인해 서로 할퀴고 싸우는 일이 빈번하오니 우리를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사 다친 곳을 어루만지고 찢긴 곳을 싸매는 주님 닮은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의 중간인 수요일입니다. 이 시간을 구분하여 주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려주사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아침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